자, 여러분들 드디어 올 것이 왔다. 보이십니까? 예. 토비 시즌 토너먼트 베스트 토베 시즌 오른카 멤버 보이십니까? 예, 구단가치 사십억. 거의 구단가치 일, 이 위를 다툴 것 같은데요. 일단 능력치부터 보겠습니다. 가레스 베일, 토비, 은카 만렙 능력치. 야, 속력, 슛파워. 야, 중거리 슛 죽이지. 이 정도면 십칠 베일 금카급이야. 야, 오버롤 구십팔. 오버롤 구십팔이 너무 소름돋아. 음바페 은카. 예. 테크니컬 드리블, 스피드 드리블, 예리한 감아차기 있고, 속가, 민첩 드리블 볼컨, 시야 진심 너무 좋다 진짜. 완벽한 히든. 모하메드 살라 오버롤 구십구. 와, 스피드 드리블, 예리한 감아차기, 약발 빼고는, 야, 얘도 속력, 와, 백칠? 백칠, 백삼, 백이, 백, 백. 와, <laughs> 골결 백이, 위치선수 백이, 반응속도 백이. 야, 죽인다 진짜. 고레츠카도 진짜 빠르잖아 이거. 와, 완벽한 육각형이고 스피드 드리블러 있고 백팔십구에 칠십구 킬로그램인데 구십육, 구십육. 와, 골결 몇 나올까? 골결도 팔십육이나 나오네. 죽인다 진짜로. 프레드. 프레드도 엄청 좋아. 이번에 나온 프레드. 테크니컬 드리블러 있고 키가 좀 작아도 속력이 구십오, 구십일이나 나오고 씨디엠 스탯이 장난 아니야. 대인수비 팔십팔까지 나와가지고 약간 캉테야, 캉테. 야, 프레드. 맨유 팬분들이 굉장히 또 기대하고 있는 프레드고, 그다음 마투이디도 굉장히 좋네 이거. 토비 시즌 예감도 있고, 얘가 원래 골결이 흠인데 여기도 골결은 흠이네요. 알바. 와, 알바 속력 백사네. 와. 그 다음에 마놀라스. 야, 얘가 진짜 최고지. 급여 십삼밖에 안 되는데 백팔십구에 팔십삼 킬로그램에 마름이기까지 하는데 속력이 구십칠에 구십이 나오면서 대인수비 백에, 야, 바란 속력 구십오, 구십일이고 몸싸움 구십팔이고 백구십일에 칠십팔 킬로그램인데 마름이기도 하면서 급여도 십사 정도면 괜찮고, 보면 급여도 돼. 급여도 된단 말이야. 발렌시아. 내가 이거 진짜 추천하는 건데 이거 정말 좋거든 이거. 발렌시아 속력 백, 백. 풀백 대 속력 보소. 수비 능력치. 야, 얘도 몸싸움 꽤 되잖아. 몸싸움 어딨지? 몸싸움 구십오. 오우씨. 알리송은 난 처음 보는데? 와, 알리송 스탯 겁나 좋네. 급여 십일 치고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냐면 밑에 또 있어요. 밑에 루카쿠 은카. 야, 진짜 말이야. 손흥민. 와, 손흥민 은카 장난 아니네? 백일, 백이, 슛파워 백, 중거리 슛 백일, 골결 구십구, 스피드 드리블러 예리한 감아차기. 이야, 기가 막히잖아. 어, 진짜로. 그 밑에 마네 이런 것들. 마네. 그 다음에 뭐 오바메양. 예, 기가 막히고요. 얘네가 이 군이에요. 마르코 로이스. 이거 진짜 좋아. 이거 마르코 로이스. 공격진에서 뭐 최강이야. 겁나 좋거든. 마르코 로이스. 자네. 야, 자네도 속력이, 씨. 골격 구십까지 나오네, 이거 토비 자네는. 야, 진짜 다 써보고 싶은데? 무사 덴벨레. 덴벨레 좋다더만은. technical dribbler 있고, 속력 좋고, 수비 능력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고, 드리블 민베른. 오, 볼컨, 민치업 밸런스. 이것도 엄청 좋네. 반응속도도 좋고. 무사 덴벨레. 이야, 이거 한번 써볼게요. 요거 한번 기가 막히게 한번 싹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형님 게임 많이 안 해요. 팀 맞추는 거 재미로 하시고 게임 많이 안 합니다. 음. 바쁘셔가지고. 와, 고레츠카 진짜 빨라. 와, 고레츠카 개빠르네? 중미가 저렇게 빨라? 약발 패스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음바페. 오, 음바페. 뻥! 켈리안 음바페. 오, 프레드. 오. 프레드? 오, 프레드 왜 이렇게 좋아? 어, 프레드 뭐야? 지금 음바페가 톱입니다, 톱. 와, 프레드가 엄청 좋다. 뭐냐, 이거? 야, 프레드 왜 이렇게 좋아? 어, 근데 프레드는 난 상상도 안 했는데, 좋을 거란 상상 그렇게 안 했거든, 프레드는. 프레드 엄청 좋구나. 캉테랑 똑같은데 골결 좋은 캉테 느낌이야. 음바페 속도 한번 볼까? 와! 제트디디? 까비? 프레드? 아하우! 아, 이거 너무 좋, 너무 좋은데? 아, 마놀라스. 진짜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센터백인 것 같아, 마놀라스. 달려봐. 동네 한 바퀴 해봐, 한번. 동네 한 바퀴 한번 해봐. 와, <laughs> 이 슈발. 이제 따라와봐, 따라와봐. 이야, 베일, 베일. 와, 이 새끼 봐라. 이야, 뻥! 와우, 야.
기가 역습으로다가 싹. 자, 살라 뛰어! 가자. 살라. 캬, 질주, 질주. 접어놓고, 와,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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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 한 바퀴. 야, 야. 얘도 베일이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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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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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혼자, 혼자만 빨라. 어, 저쪽은 시간은 멈췄고, 혼자만 마치 퀵실버야, 퀵실버. 야, 마치. 고레츠카. 사실상 토베 시즌 중에서 중미 일 대장. 예. 아, 이거 어디다 주냐, 이거. <laughs> 프레드가 너무 좋네, 생각보다. 미치겠네. <laughs> 어, 나 프레드 미치겠네, 이거. 와, 뭐지, 이 새끼? 와, 이 새끼 뭐지? 야, 몸도 어느 정도 비벼주고. <laughs> 살라 너무 빨라. 와, 와, 방향 기록. 뭐야? 아, 고레츠카 기가 막히잖아. 너무 좋잖아. 살라 등져주고 고레츠카 뛰어나가고, 고레츠카 갑자기 우측으로 이렇게 윙으로 뛰게 돼도 속력이 구십칠이니까 별로 어색함 없어. 별로. 갑자기 이렇게 윙으로 뛸 상황이 나와도. 음바페! 와! 음바페. 터치 좋고 마무리 좋고. 야! 감마 볼까 한번? 와, <laughs> 너무 좋다. 진짜. 프레드가 민첩이 <clears throat> 한번 볼까? 음. 구십칠이네. 아, 안 좋을 수가 없네 사실은 여러분들. 얘가 거의 윙어급이잖아. 보면은 드리블 구십삼, 볼컨 구십구, 민첩 구십칠, 밸런스 구십팔, 반응속도 구십육이야. 거의 태클 구십일에 가로채기 구십삼이고 스태미나 백일이고요. 너무 좋네 진짜. 어, 이거 겁나 좋네 진짜로. 골결도 팔십칠 나오고. 어, 너무 좋은데? 음. 육각형이야 육각형. 키 빼고는 뭐 최고야 최고. 그리고 여러분 누구 써볼까? 이거는 뭐 충분히 보여드린 것 같고, 누구 써볼까? 여기서 얘기해봐. 루카쿠, 손흥민, 마네, 오바메양, 로이스, 자네, 덴벨레 있어. 무사 덴벨레. 무사 덴벨레 일단 써볼게요 일단. 일단 무사 덴벨레 내가 한번 써보고 싶어. 마투이디 자리 한번 써보고 무사 덴벨레. 음.
음. 오바메양. 아. 음바페 자리 오바메양. 그 다음에 우리흥. 우리흥. 우리흥 양발이니까 여기다 쓰고. 자네도 쓰자고? 그럼 다 바꾸자 그러면. 어. 싹 바꿔서 한번 써볼게요. 지금 새, 새로, 새로 들어온 멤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로이스는 여기 자리가 맞지는 않는데, 예, 그냥 여기다 쓰자. 어떻게 해서든 다 써보게. <laughs> 뭔 말인지 알죠? 예. 어떻게 해서든 다 써보자. 어떻게 해서든 진짜로 다 써볼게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예, 윌리엄스 여기 없어요, 선수. 자네, 오바메양, 손흥민, 로이스, 고레츠카, 뎀벨레 라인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줄을 밑에 카톡으로 보내주라. 형 지금 이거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중간중간에 카톡 확인할게. 음. 야, 이거 로이스도 진짜 일 카드 좋았는데 로이스 얼마나 좋을까 이것도. 손흥민. 오, 손흥민. 오호! 오호, 야, 손흥민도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 와, 드리블 봐라. 아, 이거 패스만 들어갔으면, 까비. 오, 손흥민 장난 아닌데, 손흥민도. 그렇지. 아. 아이씨. 아하. 근데 확실하게 여러분들, 진짜 확실한 거는 여러분들 제가 처음부터 일 구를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바페, 살라, 베일 쓰다가 이거 쓰니까 얘네 안 좋아 보여요. 예. 폭풍 질주 발렌시아. 이야, 발렌시아. 이거 못 넣으면 진짜. 그래, 이거 무조건 넣어야지, 솔직히. 그지? 어. 어, 좀 총평을 해드릴게요. 예. 저는요, 솔직히 총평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너무 좋은, 누가 봐도 좋은 팀. 그냥 사기팀을 놓고 총평하기가 좀 민망하고요. 누가 봐도 그냥 좋은 팀이잖아. 이거 누가 봐도 이게 어떻게 이게 안 좋겠어. 맞잖아. 어. 그냥 너무 좋고, 사기고, 약간 좀 확실하게 느낀 건 뭐냐면, 약간 뭐 좋은 팀 많이 써봤지만 제가, 이거 팀빨 쩐다. 이런 팀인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새로운 발견은 프레드인 것 같아. 프레드 이거. 야, 이게 생각보다 너무 좋아 버리네, 이게.
이게 이게 골 잘 들어가는 캉테 느낌이었어요. 또띠 캉테 느낌. 그냥 캉테도 아니고 또띠 캉테 느낌. 너무 좋네 이게. 얘가 수비형 미드필더도 되면서도 테크니컬이 있는데도 불구하면서도 보시면 드리블 민첩 밸런스가 되게 좋기 때문에 여기 보시다시피 아 이거 되게 새로운 발견이네. 되게 좋네. 어, 키 작은 중미를 뭐 싫어하지 않으신 분들은 쓰면 너무 좋네. 지금 얘는 좀 묵직하네요 생각보다는. 음. 생각보다는 확실히 약간 무게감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고, 무게가 있어서 그런지 마름이긴 하지만, 예, 묵직하고 약간 얘는 약간 빠리빠릿하고 부드럽고 그런 느낌이고, 얘는 너무 좋아요. 그냥 너무 좋고, 여기 포백 라인은 그냥 말 안 해도 그냥 너무 좋아요. 특히 발렌시아는 정말, 아 정말 제가 써본 우측 풀백 중에 토비 발렌시아가 제일 좋지 않나, 그 정도급. 알리송은 좀 별론 것 같아. 그냥 키퍼는 쿠르타가 짱인 것 같고, 예, 음바페도 뭐 장난 아니게 좋았고, 아까 뭐 골 폭풍, 뭐 드리블 뭐 다 보여준 것 같고, 실제 뭐 월드컵 음바페 느낌이었어. 음. 베일 살라도 당연히 좋고. 너무 잘 써봤습니다 진짜. 아 형님 고맙습니다. 아 이걸 또 몸빵으로 이렇게 다 만들어가지고, 예, 직접 띄우신 거거든요. 아, 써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이건 약간 여담인데 마네 이거 어제 써봤거든. 마네 개 좋아. 마네도 진짜 좋아 이거 마네. 음. 야, 프레드 매물 다 사라졌다고요? 원래 매물이 있었어? 프레드 털렸네. 이거 방송 보고 프레드가 진짜 좋긴 좋다 근데 여러분들 진짜로. 어. 베일 제대로 된 평가해달라고? 제대로 된 평가할 게 없이 그냥 좋아. 베일은 사도 돼. 나도 사고 있어. 나 지금 본캐에 나 베일 구매 예약 걸어놨어. 베일 좋아. 음.